제목이 좋아서 읽는 책. 안녕하세요. 필름프롬 대표 성현 목사입니다. 제목이 좋아서 읽는 책은 국민일보 마이트웰브가 만드는 책 속의 팟캐스트입니다. 매주 한 권의 신간서적을 소개하면서 기독교 신앙의 눈으로 다양한 분야의 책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상과 신앙의 다리를 놓는 그런 시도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신앙의 지평이 넓어지고 깊어지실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고령화 시대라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는 모두는 누구나 나이를 먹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유독 요즘 여러분들 방송해 보시면 젊은 세대가 노년 세대를 책임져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론 이 팟캐스트를 듣는 분 중에 실제 본인의 나이들이 그 연배에 해당되신 분들이 당연히 있을 거라는 생각들이 드는데요. 노년의 입장에서 보면 과연 우리가 마냥 젊은 세대의 짐을 지우는 그런 세대이기만 한 것인가, 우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인가에 대한 당연히 억울함들이 좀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그런데도 유독 우리 사회는요, 젊음만을 인생의 제일 좋은 시기라고 이야기하고 예찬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젊음은 여러모로 좋죠. 하지만 대중매체를 비롯한 모든 사회가 어느 특정한 시기, 그러니까 젊음을 말하겠죠. 젊음의 시기만을 비추면서 그 세대만을 추앙하고 나머지 세대들을 소외하는 것, 과연 그게 맞을까라는 의문을 제기해보고 싶습니다. 특별히 노년기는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오늘 한 권의 책은요, 바로 이 노년기를 어떻게 바라보면서 풍성하게 갖고 가는가, 또 이 노년이 우리 인류에게 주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소개해 줄 수 있는 좋은 책 한 권을 나누고자 합니다. 책 제목은요, 모든 것의 가장자리에서입니다. 이 책 저자는요, 파커 파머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저자인데요. 이 책의 저자 파머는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죽음을 향해 가는 과정을 단순히 소멸로만 그리지 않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요. 나이가 든다는 것에서 찾아오는 더 큰 풍요로운 은총에 대해서 자신의 노년의 삶을 진솔하게 나누는 책이 이번 책인데요. 특별히 파커 팔머는 미국의 존경받는 교육 사상가입니다. 미 공립학교 교사들을 위한 교사 양성 프로그램의 설립자이기도 하고요. 파커 팔머의 별명이 있죠. 교사들의 교사라고 불러요.
파머의 책은요, 지성, 감성, 영성을 하나로 통합하면서 이것을 교육에 접목하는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파커 파머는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워크숍과 포럼과 강연을 하고 또 신뢰 서클이라는 이 영성을 기반으로 한 이 모임을 통하여서 사람들의 마음과 어떤 통찰력을 회복시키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1998년에 미국 교육자들 1만 명을 대상으로 미국 고등교육에 가장 영향력을 끼친 사람을 뽑아달라고 했을 때 30명 안에 들어갔던, 그리고 10개 대학 이상에서 이 명예교수로 위촉받을 정도로 촉망받는다기보다는 신뢰를 받는 그런 교육 사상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도 파머의 책이 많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가르칠 수 있는 용기, 일과 창조의 영성, 또 가르침과 배움의 영성. 최근에 또 대통령께서 이 책을 회자했다고 해서 아주 화제가 됐던 책인데 이미 출간이 된 상태였던 책인데 비통한 자를 위한 정치학, 이런 책들이 이미 국내 다수의 책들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중복되는 내용들도 좀 있지만 그래도 한 권을 짚어서 읽어보시면 아, 파머가 참으로 중요시하는 그 시각, 통합이란 주제인데요. 이것들을 일관되게 실현해 나아가고 있는 교육가구나라는 것들 여러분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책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책의 역자, 번역자가 김찬호 성공회대 교수님인데 후기에 이렇게 쓰셨어요. 노년기는 육신은 쇠약해지고 사회적으로도 주변부로 밀려나지만 오히려 그런 처지에서 자아와 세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다고 한다. 가장자리는 중심부에서 밀려난 소외지대로 생각하게 되지만 그 끝자락에 서면 더 큰 세계로 시야가 확장될 수도 있다. 생명의 한계에 가까이 다가가면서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과 바로 이 순간의 은총을 새삼 깨닫고 만물에게 뜬 경이로움에 눈을 뜬다는 것. 바로 이런 것이 노년기에 가능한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파머의 책을 번역하셨다고 해요. 파커 파머는요, 사회학자로 시작했다가 대학 교수를 지망했다가 다시 사회운동가로, 그리고 퀘이커 교도로, 그리고 이후에 다시 세상으로 나와서 이 교육운동에 매진을 했고요. 이 책은 파머 스스로가 올해가 곧 80이거든요. 실제 노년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저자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이 모든 것들을 쓸 수 있는 그 지혜가 담겨있는 시점에서 쓴 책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주제가 학적이지 않고요. 굉장히 체험적인 글들이 녹아져 있습니다. 목차만 들어보셔도 아마 아, 이게 이런 책이구나라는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장에 보면 가장자리의 시선이라고 해서 노년에 여기서 내가 볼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요. 2장에는 젊은이와 노인, 저는 이 말이 참 좋더라고요. 세대의 춤, 그러니까 젊은 세대와 노인이 어떻게 함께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지혜가 녹아져 있고요. 세 번째, 리얼해진다는 것, 환상에서 착각으로. 4장에는요, 일과 소명에 대해서. 5장에는 바깥으로 손을 뻗기, 세상의 노년의 입장에서 어떻게 관여할 수 있는가. 6장에는 안쪽으로 손을 뻗기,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어떻게 관심을 기울일 것인가. 일곱 번째, 7장에는 가장자리를 넘어서 우리는 죽어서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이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목차를 설명해 드렸는데 이처럼 이 노년기에 한 번쯤은 가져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진솔하게 통찰력을 담아서 파머가 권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책은요, 아주 특이하게 제가 이분의 추천사를 잘 본 기억이 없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칼의 노래를 쓰셨던 김훈 소설가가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약간 한 부분을 좀 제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책이 본인에게도 이렇게 도움이 되셨던 것 같아요. 소설가 김훈의 추천사 일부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파머의 글은 눈가리개를 벗은 가장자리의 시선으로 인간의 삶을 억압하는 조건들을 성찰하고 해체한다. 그는 영원, 초월, 구원, 해탈 같은 환상적 위안을 제시하지 않는다. 그는 죽어야 할 운명에 순응하는 중생의 한계 안에서 중생의 언어로 인간의 아름다움과 추함을 말한다. 그가 개념의 굴레를 벗어나서 언어를 작동시킬 때 그의 글은 편안하게 스민다. 그의 몇몇 문장은 언어라기보다는 물감에 가깝다. 그의 글은 사변이나 논리가 아니라 이 속세에서의 기쁨과 슬픔, 희망과 분노, 젊음과 늙음이 함께 흘러가는 삶의 리듬에 실려서 출렁거린다. 노래로 부르기에 알맞은 글이다. 젊었을 때는 나와 세상 사이에 뚜렷한 경계선이 있었다. 이 경계선은 내 자의식의 성벽이었고 그 안쪽이 나의 자아였다. 나는 이 성벽 안쪽에 들어앉아서 이 세상을 타자해 가면서 잘난 척했다.
늙으니까 이 경계선이 뭉개져서 나는 흐리멍덩해졌고 나인지 남인지 희부해졌는데 이 멍청한 시선으로 나는 나에게서 세상으로 건너가려 한다. 경계선이 뭉개질 때 늙기는 힘들지만 그 가장자리에서 이것저것이 겨우 보일 때 나는 혼자서 웃는다. 이 책을 읽으니까 함께 수다 떨기 좋은 친구를 만난 것 같아서 말이 길어졌다. 참 명문인데요. 김훈 소설가 선생님께서 이 책을 본인 스스로도 이 노년기에 접어드는 입장에서 공감하면서 읽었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만큼 아마 이 책은 이 나이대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나를 공감해주는 책을 발견한 책일 수 있고요. 또 젊은 세대들에게는 노년에 계신 분들과 이런 지혜를 얻고 서로 교감을 나눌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제안을 해주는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낭독의 시간. 책 내용의 일부를 발췌해서 함께 제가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내 삶에 의미가 있는가? 내가 쓴 모든 것은 내게 지푸라기처럼 보이네. 이것은 토마스 아퀴나스가 한 말이다. 그는 서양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신학자이자 철학자 가운데 한 명이다. 그는 1274년 죽기 3달 전에 이와 같이 말했다. 아퀴나스는 모든 사람에게 제기되는 질문 하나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었다. 부모든 배관공이든 교수든 아퀴나스의 명성이나 역사적인 영향력을 결코 가질 수 없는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이든 누구라도 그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 그 질문은 모든 연령대의 어른들이 던지는 것이지만 아마도 자기가 살아온 세월이 조금이라도 가치 있는 걸까 궁금해하는 노년에 가장 절박하게 제기되지 않을까 싶다. 그 질문이란 내 삶에 의미가 있는가이다. 노년으로 깊이 접어들수록 이 물음은 젊었을 때보다 더 자주 떠오른다. 때로 나는 적어도 어떤 부분에서는 사적 삶과 공적 삶에서 의미 있는 기여를 했다고 확신할 수 있다. 그러다가도 내가 한 모든 일이 지푸라기처럼 엉성하고 불타 없어지기 쉬운 듯이 보이기도 한다.
자기 삶에 좀처럼 의미가 없다고 느낀다면 타인이 나를 아무리 너그럽게 품고 안심시켜줘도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삶의 의미를 묻는 질문에 우리는 스스로 답해야 한다. 2016년 5월 12일 화요일 오전 5시 15분까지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그날 나는 여느 때처럼 커피와 시 읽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는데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폴란드계 미국 시인 체스와프 미워시의 작품 사랑을 발견했다. 그 시를 읽고 또 읽으면서 나는 내 삶에 의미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아무리 곰곰이 되씹는들 어떠한 결론에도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시는 이렇게 시작된다. 사랑이란 당신 자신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는 것. 멀리 있는 사물들을 바라보듯이. 당신은 만물 가운데 하나일 뿐이니까. 아, 그렇다. 이제 생각난다. 나는 어떤 사람의 태양계 한가운데 있는 태양이 아니라는 것. 스스로를 거기에 두려고 안달하면서 나는 특별하고 내 인생도 어떤 특별한 의미를 지녀야 한다고 우긴다면 아마 절망 또는 망상 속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만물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는 것. 미워시가 이어지는 구절에서 말하듯 새와 나무보다 더 중요하지도 덜 중요하지도 않다는 것을 이해할 때 평화는 찾아온다. 미워시는 말한다. 그렇게 바라보는 이는 자기 마음을 치유하네. 여러 질병으로부터 자기도 모르게. 이것은 바로 내가 여러 번 경험한 바이기도 하다. 삶의 중요성을 알아차리고 그 힘으로 마음을 회복하려면 숲이나 산속을 또는 해변을 따라 혹은 사막을 걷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 그런 곳에서는 자연의 만물이 나를 위로하고 고양시킨다. 거기서 나는 내가 만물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는 앎에 다다른다. 물론 동물과 식물은 자기들이 단지 거기에 있음으로써 우리 삶을 고양시킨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바로 이것이 그런 작용을 탁월하게 해낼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다. 반면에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서 늘 스스로를 의식한다. 우리가 어떤 결과를 겨냥해 노력을 기울일 수 있고 올바르게 수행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환상으로 스스로를 부추긴다. 그렇게 해서 고통스러운 세상이 펼쳐지는데 자칫하면 내 삶에 의미가 있는가라는 질문은 우리를 그쪽으로 몰아갈 수 있다. 내 목표가 아무리 분명하고 내 기술이 아무리 탄탄해도 내가 종국에 누구에게 도움을 주거나 무엇에 기여하는지는 종종 모르며 알 수도 없다는 것. 이것이 진실이다. 오래전에 했던 어느 강연이 떠오른다. 청중에게 한 수 보여줘야지 했는데 별로 깊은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 강연이 끝났을 때 아주 짧고 미지근한 박수가 의례적으로 나온 것만 봐도 알 수 있었다. 젊을 때라 실패의 쓴맛을 뱉어내는데 몇 주가 걸렸다. 몇 년 뒤 정말로 우연히 그 강연을 들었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 만나서 반가워요. 그가 말했다. 선생님 강연 덕분에 내가 가르치는 방법을 얼마나 바꿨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나와 학생들에게 얼마나 좋은 것이었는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의 말은 삶의 의미를 지시하거나 통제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알지 못하며 알 수도 없다는 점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준다. 나는 지금 내 삶에 의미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거나 그에 대한 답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 편안하게 머문다. 내가 할 일은 여러 가운데 하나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뿐이다. 태양 아래 서서 자신과 타인들이 생명과 사랑으로 성숙해 갈 수 있도록 돕기를 희망하면서 말이다. 며칠 또는 몇 주 후에 중대한 질문이 내게 다시 떠오르고 그에 대해 내가 그렇다, 아니다 식으로 답을 찾으려고 허우적거린다 해도 나는 놀라지 않을 것이다. 미요시의 시가 내게 준 것과 같은 탈옥으로 치자면 나는 일생토록 상습범이다. 우쭐대는 자아를 굴복시켜 모험하기 좋아하는 영혼을 자유롭게 하기란 쉽지 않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애쓸 때마다 우리는 비탄에서 벗어나 세상에 멋지게 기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느 날 내가 길거리에서 만물 가운데 하나일 뿐, 만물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고 조용히 중얼거리는 것을 당신이 본다면 내가 아직 그 일에 공을 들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또는 그 일이 아직 내게 공을 들이고 있거나. 자, 어떠셨는지요? 파머의 책은 사실 문학적이고 시를 상당히 많이 인용하는 책입니다. 문장이 상당히 곱씹을 만한 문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 책 모든 것의 가장자리에서를 한번 구매하셔서 읽으시면서 곰곰이 한 문장 한 문장에서 멈춰서서 저자가 건네는 이 지혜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풍성한 유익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성경으로 이 책을 한번 바라보면 이런 생각도 가져볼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90편의 모세의 기도라고 일컬어지는 시편 90편에는요. 인생의 노년을 앞두고 드리는 기도의 내용이죠. 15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서는요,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지금까지 힘든 나날을 주신 만큼 이제 좋은 날도 주소서. 불행이라면 평생 동안 충분히 겪었습니다. 자, 뭘 말할까요? 하나님에 대한 반항이나 원망이 아니고요. 인생에 겪었던 힘든 일, 또 하나님께서 노년에 베푸실 좋은 일들을 기대하면서 여전히 노년에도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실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파머가 자신의 삶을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온전히 통합하는 것처럼요. 우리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냥 자기 자랑을 하거나 젊었을 때 내가 이렇지 했었는데 라는 자기 자랑만 하거나 또는 젊었을 때 내가 잘못했던 것들에 대한 후회, 또 남에 대한 원망, 또 삶의 시기마다 찾아오는 어떤 어려움들에 대해서 내가 통합하지 못한 가운데에서 그냥 회한으로 인생을 보내지 않고요. 이때마다 찾아오는 하나님의 자비를 만나고 또 노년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삶의 이야기를 통합해 간다라면, 사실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우리 시대에 어른이 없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런 지혜로운 우리 노년의 어르신들이 많아질 때 사실 젊은 사람들은 좀 더 겸손해질 수 있고요. 또 이 사회는 훨씬 더 성숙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가져봅니다. 이 노년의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삶의 소명이 있다라는 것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분명한 사실은 우리 인생의 모든 시기들에는요, 다 하나님의 그 때마다 곳마다의 축복과 은혜가 깃들어 있다라는 것이죠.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전 세대를 향해서 이 존경하고 감사하고 또 서로가 이 세대가 분리되어지는 게 아니고요. 세대가 서로 간의 우정을 갖고 환대를 가질 수 있다라면 훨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이 인류로 살아간다는 이 삶은 복된 삶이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파머의 지혜로운 책 삶의 가장자리에서, 모든 것의 삶의 가장자리에서 이 나이 듦에 대한 7가지 이 이야기들이 담겨있는 이 책을 통해서 한 번쯤 우리 인생 전체의 그림을 그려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한 권의 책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좋은 책 한 권 들고 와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도 행복하십시오.